안녕하세요. 그랜드 인터컨티넨탈 서울 파르나스에서 인터뷰 진행 중인 아나운서 김혜지입니다. 이곳에서는 이천이십일 년 제십일 회 월드블록체인서밋 마블스 서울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법무법인 린의 구태언 변호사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저는 법무법인 린의 파트너 변호사이고요. 어, 기술, 미디어, 어, 그리고 통신, 그리고 정보보호를 아우르는 어, 티엠티 팀, 어, 줄여서 테크팀을 맡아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블록체인도 어, 저희 팀의 주요 업무 분야 중 하나이고요. 한편 이들이 기업으로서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어, 다양한 법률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난 삼월 이십오일부터 특금법이 시행되었는데요. 이 특금법에 대해 간단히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특금법은 특정 금융거래 정보의 보고 등에 관한 법률을 줄여서 소위 특금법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특금법이 개정 시행되면서 들어간 것이 바로 가상자산 사업자인데요. 가상자산 사업자는 어, 범, 정부에 신고를 해야 되고 신고를 하지 않으면 어, 처벌을 받습니다. 아, 그럼 어떤 것을 신고해야 되느냐? 이를 이제 특금법이 정하고 있는데요. 어, 가상자산의 매매 또는 중개 또는 보관 그리고 지갑사업자 이런 사업을 할 때에는 어, 정부에 신고를 해야 됩니다. 하지만 구체적으로 내 사업이 신고 대상인지에 대해서 아직도 충분한 설명이 없어서 사업자 간에 많은 어려움이 있는데요. 아마도 조만간 정부가 이 자세한 해설을 다시 내놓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이 특금법이 시행되면서 기존 사업자는 법 시행 육 개월 이내인 구월 이십사일까지 신고를 끝마쳐야 합니다. 심사기간 최대 삼 개월을 제외하면 유월 말까지는 가상자산 사업자 신고를 마쳐야 하는데 신고 실패한 가상자산 사업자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구월 이십사일까지 신고를 하면 되는데요. 어, 신고, 어, 심사 기간을 빼는 게 아니라 어, 법의 신고 기간이 구월 이십사일까지 돼 있으니까 그날까지 신고를 성공적으로 신고 서류를 접수하면 되고요. 정부는 그를 접수한 날로부터 삼 개월 이내에 심사를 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 사실상으로는 어, 십이월 말까지 사업을 좀 더 연장할 수 있는 그런 기회는 있습니다만 뭐 삼 개월 정도 더 한다고, 어, 신고가 수리되지 않을 것이 수리되는 일은 없을 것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철저히 준비하시고 또 법에 정한 요건을 통과할 수 있도록, 어, 잘 대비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만약에 신고가 수리되지 않으면, 어, 말씀드린 대로 신고 수리 거절 또는 신고 불수리 처분이 금융위원회에 의해서, 어, 나오는 즉시, 아, 바로 사업을 중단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신고 없이 사업을 계속할 때에는, 아, 바로 처벌을 받기 때문인데요. 바로 이런 것이 가상자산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지금 가장 신경 써야 할 대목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특금법에 대해 거래소뿐만 아니라 블록체인 스타트업까지 이 성장을 막는 제도라는 목소리가 높은데요. 변호사님은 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아주 동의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특정 금융거래 정보의 보고 등에 관한 법률은 그 제일 조의 목적을 돈 세탁 방지 및 테러 자금 방지를 위한 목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범죄 자금을 막기 위한 것입니다. 아, 가상자산이 워낙 글로벌하게 이동이 쉽고, 어, 그리고 추적이 어려운 것이 아직까지의 현실이다 보니까, 어, 테러리스트 또는, 어, 마약 조직 등 범죄 단체들이 이 가상자산을 이용해서 국가 간의 자금을 이동하는 수단으로 쓰는 것이, 예, 있었는데요. 어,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 어, 지이십 국가 간에 마련된 에프에이티에프라는 기구에서 바로 이와 같은 가이드라인을 주고 각 나라가 입법을 하게 한 것입니다. 그런데, 어, 빈대 잡다 초가삼간 태운다 또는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진다고 가상자산 사업을 하는 분들이 모두 테러리스트나 범죄단체가 아니잖아요. 그런 분들은 우리나라에 아니라 해외에 있습니다. 또 우리나라에도 만약에 뭐 도박 사이트를 운영한다거나 또는 마약을 거래하는 분들이 있죠. 근데 그런 분들을 잘 골라내서 소위 말하는 핀셋 처방으로, 어, 처벌할 수 있는 방-, 방안은 많이 있는데요. 이것을 가상자산을 규제함으로써 그 목적을 달성하려는 것은, 어, 주객이 전도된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로 인한 문제가 무엇이냐면, 어, 스타트업들은, 어, 막 사업을 시작하면서 투자도 받아야 되고 또 아직 서비스 모델이, 어, 유저를 많이 확보하지 못했기 때문에 아주 제한적입니다. 그러면 이들이 성장해가지고 뭐 십만 유저, 백만 유저로 가려면 아직도 세월이 먼데 무엇부터 시작해야 되냐면 그 비엠 모델이 가상자산 사업이라고 해서 정부에 신고부터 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정부의 신고는 스타트업은 아무래도 여러 가지로 취약하잖아요. 보안 조직도 없고 하니까 신고를 잘 받아주지 않겠죠. 그러니까 정부가 신고를 거절하게 되는 일이 많아질 거예요. 그럼 내가 블록체인 산업을 하고 싶어도, 사업을 하고 싶어도 아, 정부의 어, 신고 수리가 되지 않아서 사업을 아예 시작도 못하는, 또는 신고 접수를 할 엄두도 못 내는 이런 기업들은 아예 시작도 못하고 당연히 투자자들은 투자를 안 해줄 거고, 즉 선순환이 아니라 악순환에 빠지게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 제도가 지속되면 약 이십 년 후에는 우리는 스타트업으로 시작해서 블록체인 사업으로 대기업이 된 사례가 없어질 것이거든요. 그래서 바로 블록체인 스타트업에게는 거의 절망과도 같은 제도라고 하겠습니다.
자세한 설명 감사합니다, 변호사님.
네, 감사합니다.